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효도혜 티비예요. 저희 오늘 어디 가죠?
네, 키자니아.
키자니아 가요. 지금은 새벽 몇 시죠?
음, 다섯 시?
여섯 시지.
아, 여섯 시야?
새벽 여섯 시에 첫 차 지하철 타고 대기표 뽑으러 가고 있어요. 너무너무 힘들지만 아가를 위해서 하는 중이에요. 기분이 좋나요? 이 아침에도 이렇게 활기차고 이도헌 씨는
네. 지하철 아무도 없겠다.
아, 지하철 은근 사람 많을걸? 왜? 좀 이따 가면서, 가면서랑 가서 저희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 성의 있게 해야지. 씨, 저희 뭐 하고 왔죠, 지금?
네. 음, 음, 빨리 예약하고 왔어.
저희 몇 시, 몇 시죠, 지금?
지금이? 음, 여섯 시? 아, 일곱 시.
일, 일곱 시 반이에요. 근데 아가랑 함께 대기권을 끊으러 온 사람은 <laughs> 아무도 없었어. <laughs> 나만 아가랑 왔어. 음.
음, 전화해?
아니? 찍고 있어, 영상. 뭐 먹고 있는지 소개해줘.
돌았다. 축구.
우유. 미니 피자는 다 먹었. 어머, 어머. <laughs>
어, 잘할 것 같아, 가제, 가장.
왜 앞자리에 앉았을까? 그러니까. 약간 세워서.
반대편으로 가야 돼.
도헌이, 책임감이 막중한 도헌이. 파이팅하는 도헌. 그리고 기분이 약간 좋은 혜윤.
어, 타임 티켓 있어요, 타임 티켓?
어?
뭐예요, 이게?
나 먹고 싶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냐고요?
음,
도나, 그게 뭐야?
이거? 음, 노란 크림 빠진 파스타.
까만 강아지를.
왜 이렇게 할게요?
어, 도헌이 통장이 나왔어. 우와, 카드 넣었어?
대박.
눈이 차분히 척하고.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ngsu. Seongsu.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branch to Sinseol-dong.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가파르지 않아?
하지만,
너무 가팔라. 무섭지?
어.
살짝 무섭지?
으, 깜짝아.
도헌이는 맨날 게임만 해요.
그지, 저거 입더라도 저건 벗으면 되니까.
누구한테 보낼 거야?
음, 괜찮을 것 같아. 아, 안에 티를?
도헌이는 우리랑 안 놀고 게임만 해요.
응.
혜윤이는 옷도 안 입어서 찍을 수도 없어요.
나이스네.
도헌이가 약속을 했는데 오만 원 빵을 했어요. 도헌이가 스무 살 때, 스무 살 되기 전까지 피씨방을 간다?
스무 살까지.
그러면 우리에게 각각 오만 원을 줘야 되고요. 만약에 우리가 도헌이가 피씨방을 안 가, 스무 살까지. 그럼 우리가 각각 오만 원을 도헌이에게 줍니다.
그럼 십만 원이야.
응. 동의하시나요?
가자.
네라고 말해.
소리 내서.
네.
진짜 안 가실 거죠? 왜 안 가세요?
애나 일로 와.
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요? 알겠습니다.